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이 보내주신 이천이십오 데이터 in Design 강의 자료, 어, 이걸 좀 깊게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디자이너에게 필요한 AI, 특히 그 머신러닝의 핵심 개념들을 좀 파헤쳐 볼 건데요. 단순히 뭐 기술 용어 배우는 걸 넘어서 어, 디자인 문제를 해결하는 새로운 관점, 그런 걸 얻는 게 목표예요. 에이아이가 여러분 작업에 어떻게 도움이 될 수 있을지 같이 한번 보죠.
네, 반갑습니다. 그게 참 중요한 지점 같아요. 에이아이를 그냥 뭐 마법 상자처럼 생각하기보다는 이게 어떻게 돌아가는지, 특히 머신러닝의 기본 원리를 이해하는 게 좀 필요하죠. 오늘 자료에서도 딱 그걸 짚어주더라고요. 머신러닝은 결국 데이터를 통해서 패턴을 배우는 방법론이다, 이겁니다.
아, 그 패턴 학습 설명하는 비유가 진짜 재밌었어요. 점을 찍고 선을 긋는 것이라고요? 어, 그게 무슨 뜻인지 조금 더 쉽게 풀어주실 수 있을까요? 특히 디자인 관점에서는요.
네, 그게 아주 직관적인 비유인데요. 음, 우리가 가진 데이터 하나하나 있잖아요. 그걸 그냥 좌표 평면 위에 점으로 찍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예를 들면 웹사이트 사용자가 어디를 클릭했는지, 얼마나 머물렀는지 이런 정보들이 다 점이 될 수 있는 거죠. 머신러닝은 이 점들이 이렇게 흩어져 있는 모양새, 그러니까 그 분포 패턴을 가장 잘 나타내는 선이나 어떤 경계 이런 걸 찾는 과정이에요. 뭐 예를 들면 집 크기라는 점하고 집값이라는 점 사이의 관계를 가장 잘 보여주는 직선, 즉 선을 찾는 것처럼요.
아하. 그러니까 흩어진 정보들 속에서 뭔가 의미 있는 관계나 규칙, 이걸 눈으로 보고 찾아내는 과정이군요. 와, 그럼 어떤 점을 찍을지, 그러니까 어떤 데이터를 쓸지가 정말 중요하겠는데요. 데이터가 좀 지저분하면 제대로 된 선을 긋기 어렵잖아요.
어, 사람이 봐도 이게 패턴인지 뭔지 알기 힘든 그런 노이즈가 많은 데이터로는 에이아이도 뭘 배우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데이터를 좀 깨끗하게 다듬는 작업, 전처리라고 부르는 게 꼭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사용자 만족도는 일 점에서 오 점인데 사이트 이용 시간은 막 초 단위로 되어 있고 이러면 단위가 다르잖아요. 이런 데이터 범위를 좀 맞춰주거나 scaling, 아니면 정보가 빠진 부분을 채우거나 결측치 처리, 혹은 너무 혼자 동떨어진 값들을 좀 제거해주거나 이상치 제거, 이런 작업들이죠. 디자인으로 치면 음, 본격적으로 디자인하기 전에 레퍼런스 자료 싹 정리하고 방향 잡는 거랑 좀 비슷하다고 할까요?
네네. 데이터가 잘 준비됐다면 이제 선긋기 방식도 좀 달라질 수 있겠네요. 자료 보니까 회귀, regression랑 분류, classification 이 두 가지가 나오던데요. 이건 어떻게 다른 거죠? 이게 디자이너가 가진 어떤 질문들의 답을 줄 수 있을까요?
어, 좋은 질문이에요. 선을 그어서 연속적인 값을 예측하는 거. 그게 회귀예요. 예를 들어 이 디자인 요소를 이렇게 바꾸면 사용자 참여 시간이 얼마나 늘어날까? 뭐 이런 질문에 답을 찾는 거죠. 반면에 선이나 어떤 경계로 데이터 영역을 이렇게 나누는 것. 이게 분류입니다.
뭐 예를 들면 이 사용자는 A 디자인 시안을 더 좋아할까 아니면 B 시안을 더 좋아할까 라든지 아니면 이 이미지는 로고야 아니면 일러스트야처럼 특정 카테고리로 딱 나누는 문제에 쓰는 거죠. 결국 풀려는 디자인 문제가 어떤 종류냐에 따라서 적합한 선긋기 방식을 고르는 셈이에요.
그렇군요. 근데 사용자를 이해하려고 고려할 특징들, 그러니까 그 차원이라고 하죠. 그게 너무 많아지면 오히려 패턴 파악이 어려워진다는 차원의 저주 이야기도 있었어요. 왠지 선택지가 너무 많으면 디자인이 좀 산으로 가는 거랑 비슷한 느낌인데요.
네, 맞아요. 비슷한 맥락입니다. 사용자 특성, 뭐 나이나 지역, 클릭 패턴, 구매 이력 같은 거요. 이걸 막 수백, 수천 가지로 늘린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모델이 나오는 건 아니거든요. 정보가 너무 많으면 오히려 중요한 패턴을 가리기도 하고 분석만 복잡해져요. 마치 너무 많은 디자인 요소를 한 화면에 다 넣으면 핵심 메시지가 흐려지는 것처럼요. 그래서 뭐 피씨에이나 티씨엔에이 같은 차원 축소 기법을 써서 데이터의 진짜 핵심 특징만 남기고 좀 더 효율적이고 정확하게 분석하려고 하기도 합니다.
아, 근데 단순한 직선이나 뭐 평면으로 나누기에는 너무 복잡하고 묘모한 그런 사용자 행동 패턴 같은 것도 있을 거 아니에요. 어, 이럴 때 신경망, 특히 딥러닝이 나오는 거 맞죠?
네, 그렇습니다. 예를 들면 어떤 디자인 요소 조합이 어떤 사용자 그룹한테는 되게 좋은데 또 다른 그룹한테는 완전 별로인 뭐 이런 복잡한 관계요. 비선형적이라고 하죠. 이런 건 단순한 직선, 즉 선형 모델로는 잡아내기가 어려워요. 인간 뇌 구조를 좀 모방해서 만든 인공신경망, 특히 여러 층, 레이어를 깊게 쌓은 딥러닝은 이런 복잡하고 좀 추상적인 패턴 학습에 강점이 있죠.
그럼 이 AI 모델이 학습을 잘하고 있는지, 그러니까 선을 제대로 긋고 있는지 이건 어떻게 평가하나요? 손실함수니 overfitting이니 하는 개념들이 나오던데요. 혹시 너무 학습 데이터에만 딱 맞춰져서 정작 실제 사용자한테는 잘 안 맞는 그런 디자인을 만들게 될 수도 있는 건가요?
아, 그거 진짜 중요한 지적이에요. 손실함수라는 건 모델이 예측한 값, 그어진 선이랑 실제 정답, 실제 점 위치가 얼마나 다른지 재는 일종의 오차 측정기 같은 거예요. 학습이라는 건 결국 이 오차를 계속 줄여나가는 과정이고요. 근데 학습 데이터만 너무 열심히 파고들면 이걸 overfitting이라고 하죠. 그 데이터 안에서는 거의 완벽해 보여도 막상 새로운 실제 사용자 데이터에는 잘 안 맞는 모델이 될 수 있어요. 일반화 성능이 떨어진다고 하죠. 말씀하신 것처럼 어떤 특정 테스트 그룹한테는 완전 먹히는 디자인인데 실제 시장에 내놨더니 외면받는 그런 경우랑 좀 비슷한 거죠. 그래서 보통 학습에 안 쓴 별도의 검증 데이터로 모델 성능을 계속 확인하면서 학습 정도를 조절합니다.
아, 결국 기술 그 자체보다 더 중요한 건 이걸 디자이너로서 어떻게 쓸지 아는 거겠네요. 강의에서도 이 부분을 진짜 강조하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게 핵심입니다. 어떤 AI 기술 쓸까 고민하기 전에 내가 진짜 풀려는 디자인 문제가 뭐지? 그리고 이 문제를 풀려면 어떤 데이터를 쓸 수 있고 그 데이터가 뭘 의미하지? 이걸 명확하게 아는 게 먼저예요. 즉, 문제 정의 능력하고 데이터에 대한 이해, 그리고 디자이너로서의 그 도메인 지식이 사실 제일 중요하다는 거죠. 코딩 능력 자체보다 이걸 훨씬 더 강조해요.
음, 결국 기술은 도구일 뿐이고 디자인 문제를 깊이 이해하고 데이터를 통해서 가설 세우고 검증하는 그런 computational 사고가 핵심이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데이터 기반 디자인 프로세스라는 것도 결국 그런 접근법인 거고요.
정확합니다. 가설 설정, 그러니까 디자인 컨셉 정의부터 시작해서 데이터 모으고 탐색하고 모델 만들고 평가하고 해석하고 또 그걸 바탕으로 다시 개선하고 이런 반복적인 과정이죠. 기술이 중심이 아니라 문제 해결이 중심인 거예요.
오늘 이야기 나누다 보니까 에이아이를 보는 시각이 좀 달라진 것 같아요. 그냥 뭐 단순 자동화 도구 이게 아니라 데이터를 통해 세상을 이해하고 디자인 문제를 새롭게 보고 해결해 나가는 어, 되게 강력한 렌즈이자 파트너가 될 수도 있겠네요.
맞습니다. 기술은 계속 변하잖아요. 근데 문제를 정의하고 해결하는 능력, 그리고 자기가 하는 디자인 분야에 대한 깊은 이해, 이건 변하지 않는 가치거든요. 에이아이는 이런 능력을 더 키워줄 수 있는 좋은 조력자가 될 수 있죠.
마지막으로요. 여러분이 지금 하고 계신 디자인 작업이나 고민에 오늘 저희가 나눈 점 찍고 선 긋기 관점을 한번 적용해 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여러분이 다루는 사용자 데이터, 제품 데이터, 경험 데이터 같은 것들을 점으로 한번 보고 그 안에서 어떤 숨겨진 선, 그러니까 의미 있는 패턴이나 관계를 찾아낼 수 있을지 한번 상상해 보시길 제안하면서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